에? 아이, 깜짝. 자. 아이씨, 깜짝이야, 야. 이게 Don't Drop the Cake Prologue라는 게임으로 케이크를 들고 안 떨어뜨리고 가야 되는 게임인가 본데, 노멀로 시작을 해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턴을 할 수 있고 앞뒤로 움직일 수, 아, 아우야. 아, 오케이. 시프트를 누르면 더 빨리 달 수 있네요. 어우씨, 놀래라. 야야야야야. 자, 여기서 하나고. 아, 일단 쉬운데? 아, 뭐야, 이거 쉽잖아. 아, 뭐야? 아, 일단 중심 잡아. 문 닫힌 거지? 오케이. 핫. 일단 무시해. 선 두고. 야야야야, 야야야. 잠깐 자리 잡는다고 일더니. 손바닥이야, 뭐, 아. 아이. 아, 오케이. 다시. 손바닥이야, 뭐. 그치. 한번 가고. 에? 아이, 깜짝. 아, 자. 오케이. 자, 안 놀라, 안 놀라. 그치. 아우, 내 귀. 내 귀만 아파요. 괜찮아? 와우. 외줄타기야? 오케이. 야야야야. 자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예. 괜찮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중심 잡아. 중심 잡아. 으, 이, 이게, 야, 어, 이, 으, 이, 으, 으, 이, 으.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다음. What? 문 들어가. 돌아. 잠가. 아, 아이, 떨궈. 하하, 떨궜어. 아, 반갑고요. 좀 이따 봅시다. 잠가. 돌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왜 있죠? 이 스위치는 뭐죠? 얘한테 떨굴 뻔. 얘한테 선물 주는 거야? 축하해. 해바라기. 다시 나가면 되려나? 천천히 가다가 급발진해. 해, 해, 해. 뛰어, 뛰어. 야야, 야야. 어우, 떨굴 뻔했네. 아, 아이씨, 이거 버튼들 다 눌러야 돼? 아, 아이씨. 야, 야, 어, 어. 그렇지. 다시 다른 방 찾으러 가봅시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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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들어갔고. 여기가 아닌가? 여긴 처음으로 돌아왔잖아. 또 다른 문이 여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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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잠가. 새로운 방에. 어우, 쉣. 야! 아씨, 다급했다.
야! 들어가! 들어가! 받아! 잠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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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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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해, 해, 후, 해, 히히, 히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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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문 열렸다. 뛰어. 안 떨구고. Nice. 어? 방금 깼. <laughs> 오케이, 넘어갔으면 됐지. 자. 아이씨, 깜짝이야, 야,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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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뒤로 돌아. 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잠깐만. 어? 이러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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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는데 시간 걸려. 아이씨, 떨궜어, 이씨. <laughs> 오케이. 아씨, 아까 그거 떨구기만 안 왔어도. 해, 해. 자, 천천히 기다립시다. 아주 여유롭죠? 여유로워요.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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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 됐다. 휴. 뭐야. 뭐야, 귀여워. 아, 뭐야, 귀여워. 야. 해, 앉아야지. 어? 아, 잠깐만. 아, 줄게. 아. Thank you for playing Prologue. 오케이. Hard mode 해볼까? Hard 찐먹. 이미 normal mode를 해봤기 때문에 쉬울 겁니다. 오케이. 안 떨궈요. 안 떨궈요. 안 떨궈요. 괜찮아요.
뛰어. 아이, 떨궜다. 떨궈버렸고. 처음부터니 혹시? 아, 오야. 잉야. 어. 안전하게 배달을 가봅시다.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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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손바닥이 날라올 거예요. 꺼지고, 아이씨, 자, 내기. 아이씨, 내기. 아이씨, 떨굴 뻔했네. 아. 야, 이. 괜히 장난치지 맙시다. 야야야. 오, 됐다. 아, 나이스. 살짝 살짝 뛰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자, Don't Drop the Cake 프롤로그 데모로 짧게 재밌게 즐겼다. 끝. Bye.